재주 많은 여섯 형제. 옛날 옛날 어느 깊은 산골에 재주 많은 여섯 쌍둥이가 살고 있었어. 병든 아버지는 죽기 전에 여섯 형제를 불러놓고 저마다 재주에 맞는 이름을 지어주었지. 첫째야, 너는 방 안에 앉아서도 천리만리 밖의 일을 훤히 아는 재주가 있으니 이름을 천리만리라 해라. 둘째, 너는 아무리 단단히 잠가둔 문도 딸깍 여는 재주가 있으니 이름을 딸깍연이라 하고. 셋째, 너는 아무리 무거운 짐을 짊어져도 진둥만둥 가볍다 하니 이름을 지나마나라 해라. 넷째는 아무리 깊은 물속에 들어가도 깊다 않고 얕다 하니 얕으기라 하고. 다섯째는 아무리 뜨거운 걸 만져도 뜨겁다 않고 차갑다 하니 차거니가 좋겠구나. 마지막으로 막내야, 넌 아무리 높은 데서 대굴대굴 내리굴러도 아프다 않고 멀쩡하게 일어나는 재주가 있으니 이름을 내리굴리라 해라. 아버지는 여섯 형제의 이름을 다 짓고 숨을 거두었어. 여섯 형제는 아버지가 지어준 이름처럼 특별한 재주를 가졌을 뿐 아니라 서로를 생각하는 마음도 아주 깊었대. 어느 해 흉년이 들어 백성들이 굶어 죽을 지경이었어. 천리만리가 세상 일이 궁금하여 밖을 내다보니 고을 사람들 곡간은 텅텅 비어있는데 사또 곡간은 곡식이 썩어나더래. 천리만리는 동생들과 머리를 맞대고 궁리했지. 깊은 밤 딸깍연이와 지나마나가 사또의 곡간으로 살금살금 다가갔어. 딸깍연이가 먼저 곡간 자물쇠를 딸깍 열었어. 그쯤은 식은 죽먹기였지. 지나마나는 곡간에 있는 쌀가마니와 재물을 몽땅 어깨에 짊어지고 나왔어. 지면 질수록 가볍다 하는 지나마나였거든.
여섯 형제는 가져온 쌀과 재물을 고을 사람들에게 골고루 나눠주었어. 곡간이 텅텅 빈 걸 안 사또는 화가 나서 길길이 날뛰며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어. 어떤 놈이 겁도 없이 우리 집 곡간을 털어갔느냐? 당장 그놈을 잡아오너라! 천리만리가 다시 밖을 내다보니 사또가 죄 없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물고문을 하거든. 이번엔 내게 맡겨. 야트기가 당장 사또에게 달려가 말했어. 내가 사또 집 곡간을 털었소. 도둑이 제 발로 찾아왔구나. 어디 두고 보자. 사또는 부르르 떨며 야트기를 옥에 가두었어. 다음 날 사또는 야트기를 대동강 깊은 물에 풍덩 빠뜨렸어. 야트기가 누구야? 아무리 깊은 물에 들어가도 얕다 해서 야트기잖아. 아, 글쎄 야트기가 사또가 탄 배보다 먼저 무트로 가더래. 이걸 본 사또 정말 물이 얕은가 하고 들어갔다가 오프 오프 사, 사람 살려! 물에 빠져 허우적 허우적 죽을 고생을 했지. 사또는 머리 끝까지 화가 나서 소리쳤어. 내일은 저놈을 뜨거운 방에 넣어 쪄 죽여야겠다. 그래도 안 죽다 두고 보자. 천리만리는 사또의 계획을 알고 동생들과 머리를 맞대고 궁리했어. 그날 밤 그림자 둘이 불이 나게 강가로 달려갔어. 딸깍연이와 차건이었지. 딸깍연이가 딸깍 문을 열자 야트기가 나오고 차건이가 들어갔어. 둘이 바뀐 걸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지. 다음 날 사또는 차건이를 절절 끓는 뜨거운 방에 집어넣었어. 차건이가 누구야? 아무리 뜨거운 걸 만져도 차갑다 해서 차건이잖아. 아, 글쎄 죽은 줄 알았던 차건이가 덜덜 떨며 나오더래. 이걸 본 사또 정말 차가운가 하고 방에 들어갔다가 아 뜨거! 아
방바닥이 뜨거워 팔딱팔딱 뛰었지. 사또는 화가 나서 얼굴이 붉으락 푸르락 했어.
내일은 저놈을 높은 벼랑에서 던져버려야겠다. 그래도 안 죽나 두고 보자.
그날 밤에도 그림자 둘이 불이 나게 관가로 달려갔어. 딸깍 연이와 내리굴리였지. 딸깍 연이가 딸깍 문을 열자 차건이가 나오고 내리굴리가 들어갔어. 쥐도 새도 모르게 감쪽같이 해냈지. 다음 날 사또는 내리굴리를 벼랑 밑으로 굴려버렸어. 내리굴리가 누구야? 아무리 높은 데서 내리굴러도 멀쩡해서 내리굴리잖아. 아, 글쎄 내리굴리가 굴러 굴러 사또보다 먼저 산 아래로 가더래. 죽은 줄만 알았던 내리굴리를 본 사또는 깜짝 놀라 땅바닥에 덜썩 주저앉았지.
저, 저, 저놈의 재주는 도저히 당할 수가 없군.
사또는 할 수 없이 내리굴리를 풀어주었어. 내리굴리는 내친 김에 내리굴러 형들이 기다리는 집으로 쑥 들어갔어. 내리굴리가 올 줄 알고 형들이 문을 열어두었거든. 그 뒤로도 재주 많은 여섯 형제는 자신들의 특별한 재주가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가서 힘껏 도와주었대.